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대하여 목적을 갖고 계십니다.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목적을 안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오해하게 되고 또 우리가 당하는 여러 가지 고난 속에서 또 하나님을 향하여 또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생각과 계획은 좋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계획이 무엇인가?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분명하게 깨닫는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욥기서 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니이다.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시나이다. 주께서 자주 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 같으니이다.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으면 어찌함이니이까. 그렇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있어도 없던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으리이다. 내 날은 적지 아니하니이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이다.
욥이 하나님을 향하여 고난 가운데 계속 불평하고 원망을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진흙으로 만들어 놓으시고 그걸 또 진토로 보내시고 하나님이 만드시고 왜 핍박하십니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십삼 절 말씀 보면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다. 이것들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 앞에 있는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 십이 절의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속에 있었고 숨겨져 있다라고 얘기하고 그것이 주님의 뜻, 주님의 목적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뜻이 무엇인가 하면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버린 것 같고 뭐 죄를 지으면 심판하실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이 들 때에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어떤 것이 있는가 하면은 사랑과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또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 뜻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마음속에 품어야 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고난, 환난, 역경, 시험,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왜 이러한 것들이 나에게 닥치는가 하나님 앞에 호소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속에 품고 있는 생각은 무엇인가 하면 생명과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한 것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심으로 우리의 영, 우리의 영혼을 이렇게 지키시기 위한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근데 이것이 숨겨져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욥도 이 사실을 잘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고난의 이유를 알고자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 우리를 향하신 그 계획, 그 생각들은 재앙이 아니고 평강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생명과 은혜를 우리에게 풍성하게 주기 위한 것이고, 또 우리를 이렇게, 이렇게 보살피셔서 우리 영혼을 이렇게 지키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오늘 이 시간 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모르기 때문에 더 고난이 깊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난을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 마음속에 숨겨져 있는 이 목적과 뜻은 생명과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보살피심으로 우리의 영혼, 우리의 영혼을 이렇게 지켜주기 위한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심을 오늘 믿고 또 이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도 아니고 채찍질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속에 우리에게 생명과 은혜를 더 풍성하게 주기 위하고, 그리고 우리를 보살피셔서 우리의 영혼이 넘어지지 않고 멸하지 않고 또 지켜지길 원하신다는 것 오늘 기억하시면서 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욥은 그 사실을 또 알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 자신의 고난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십육 절 말씀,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신다.
아, 욥이 이제 머리를 들면 사자처럼 공격을 하고, 그 다음에 십칠 절 말씀 보면 나를 치시며 또 진노를 더하시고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 같이 나에게 이렇게 자꾸 공격하고 심판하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서 십팔 절 말씀, 내가 태에서 나오게 됨을 또 다시 한번 후회합니다. 태에서 나옴으로 죽어서 무덤으로 직접 갔으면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하지 않을 것인데 라고 하면서 자신의 아, 그 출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원망을 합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것이 이십 절 말씀이죠. 내 날은 적지 아니하니까. 지금 나의 인생은 짧다는 얘기입니다. 특별히 이 고난받을 때에 사-, 그 시간이 굉장히 빨리 지나가는데, 그러면서 지금 이 남아있는 생애가 지금 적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옵소서. 지금 얼마나 욥이 지금 괴로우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좀 저를 좀 그냥 혼자 내버려 두십시오. 그리고 이제 죽기 전에 저에게 좀 평강을 주십시오. 지금 너무나도 괴로우니까 하나님 무덤으로 가기 전에 잠시나마 나를 혼자 내버려 두시고 이제 그만 치시고 나를 이제 평강을 주옵소서라고 지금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 교도소에서 사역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그 사형수들이 사형을 받기 그 전날에는 아주 푸짐한 음식을 이제 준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세상 떠나기 전에 이 세상 마지막 접하는 그러한 음식이죠. 어떻게 보면은 죽음 직전의 그 두려움과 무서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풍성한 음식을 준다라고 합니다. 아마 그 음식을 먹으면서 평강을 누렸을 것입니다. 지금 욥이 요구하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너무나도 고통이 심하니까 하나님 제발 나를 혼자 놔두시고 죽기 전에 저에게 이런 평강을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이십일 절 말씀에 죽음이 어떤 곳인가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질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이다. 전에 욥은 이 죽음은 자신을 평강, 평안하게 해주는 곳이다, 쉬게 하는 곳이다 라고 하면서 이런 낭만적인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는 이 죽음이 어둡다라고 하는 것을 네 번씩 다른 단어를 써서 흑암이다, 그늘진 곳이다라고 하면서 죽음이 어두운 곳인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통을 당하면 그냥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겉에서 생각은 죽으면 모든 것이 편안하게 끝날 것으로 생각되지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죽음에는 어두움이 가득 차 있습니다. 빛도 하나도 없는 그러한 곳. 그래서 죽음에 대한 두려움, 공포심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입니다. 죽음은 어두운 곳이고 무서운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섣불리 이야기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죽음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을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지만 정작 그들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이 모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제거시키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죽었다가 부활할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만이 우리로 하여금 죽음의 공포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죽음은 우리가 뭐 선택해서 갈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죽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이제 마치실 때 끝나면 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가고 싶다고 갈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입에서 죽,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 말은 어떻게 보면 생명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 됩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생명을 주신 그 하나님, 그래서 살아있는 동안에 이 생명, 살아있는 것에 목, 그 모든 것을 걸어야 하는 것이고요. 이 모든 수고가 끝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제 죽음으로, 무덤으로 인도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이러한 우리를 향하신 좋은 계획들, 생명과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보살피심으로 또 우리 영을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 오늘도 두려워하지 않고 고난도 이겨내고 또 죽음도 이겨내는 그런 승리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생명을 다하여 사명으로 또 감사로 또 우리가 해야 할 일들로 예배함으로 일평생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죽겠다라고 하는 말들을 우리 입에서 제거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걷어가시는 그날 우리가 열심히 수고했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라고 하는 칭찬을 듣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과 기름 부으심이 오늘 새벽 말씀에 참여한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